두 번째 주제, 일 층 부동산 중개업소냐 아니면은 일 층 외, 그러니까 뭐 이 층이 될 수도 있고 뭐 십 층이 될 수도 있고 뭐 공유 오피스가 될 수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일 층과 일 층 외, 네, 이걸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 층과 일 층 외. 그럼 가위바위보 하시죠.
네, 이긴 사람이 일 층, 이긴 사람이 일 층.
가, 이긴 사람 일 층. 가위바위보. 어우, 어려운 주제인데.
아, 제가 이겼네요.
<laughs>
그러면 근데 이게 또 약간 주제가 또 맞는 것 같기도 한 게 지금 이제 용현 대표님 같은 경우에 물론 일 층에서 하고 계시지만 온라인 위주 거의 유튜브 마케팅 거의 뭐 사실상 크리에이터고 그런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입장에 대해서 좀 잘 설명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.
네네. 네. 네, 그렇죠. <laughs> 네네.
그래서 일 층 외 부동산 중개업소로 바로 개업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?
일 층, 일 층 외에 바로 개업한다고 하면 같은 가격이라 하더라도 이제 조금 더 넓고 더 쾌적한 환경에서 업무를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게 일 층 외 사무실에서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
네. 네. 음. 음. 네. 네.
그리고 어, 온라인 마케팅 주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 층에서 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게 오히려 워킹으로 오시는 분들이 불편해요.
음. 음.
음, 그 오히려 열심히 일하고 있는 와중에 오시는 분들에게 썩 반갑지는 않다.
음. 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내 일에 더 온라인 마케팅에 더 집중을 하려면 이 층 사무실이 이 층 이상, 일 층 외 사무실이 훨씬 메리트가 크다.
음. 음. 네. 네. 음.
사무실도 넓고.
네. 알겠습니다. 이게 사실 또 제가 일 층 외 부동산 중개업소를 많이 외치고 다니는 사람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입장인 것 같은데 <laughs> 일 층 해봤죠.
근데 또 일 층 해보셨잖아요. 일 층 부동산을.
해봤죠. 일 층 부동산 중개업소의 장점을 말씀을 드려, 드려보면은 일단은 우리 소비자들의 인식이 아직은 덜 넘어왔다. 그러니까 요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,
예를 들면 그러니까 많이 그냥 눈에 노출이 되고 일 층에서 딱 간판 박혀 있고 그 자리에 그냥 앉아 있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는 것만으로 이게 소비자한테 신뢰도가 상승하고 더 광고 효과, 그게 충분히 어드밴티지가, 그 메리트가 있다.
음,
그러니까 요런 입장이 또 있고, 그리고 또 일 층에서 부동산 중개업소 개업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저 이제 아는 분 중에 그 삼성동 한복판에 일 층 부동산 중개업소, 그러니까 부동산 중개법인을 운영하는 케이스가 있는데, 그러니까 이게 동네가 동네다 보니까 이제 가끔씩 오는 그 소위 말하는 그 워킹 고객이 진짜로 뭐 소위 말하는 막 엄청난 구매력을 가진 막 이런 분들이 그냥 꾸준히 온대요.
음, 네.
그러니까 여기가 매물이 없어서 중개, 그 동네에 있는 중개는 사실상 안 발생하는데 그 동네가 동네다 보니까 워킹 고객이 그 구매력 있는 고객이 와줘서 거기 사무실 임대료가 물론 비싸지만 그거는 뽑고도 남는다 이런 주의인 거예요.
음,
그냥 거기에 사무실을 운영하고만 있어도. 그런 취지에서 이제 그 일 층 부동산 중개 법인을 유지를 계속 하더라고요.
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우리가 워킹 고객의, 워킹 고객이 주는 메리트가 그 전에 비해서 온라인 마케팅 때문에 많이 줄어든 건 사실이지만 이게 갖는 파워가 아직 상당하다. 그리고 고객들한테 노출이 되고 고객들이 쉽게 찾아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더 많은 임대료를 낼 만큼의 가치를 아직은 하는 것 같다. 그러니까 이런 취지에서, 그리고 일 층에서도 사실 온라인 마케팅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일 층에서 즉흥적으로 찾아오는 이제 고객은 고객대로 받고, 그리고 또 지금처럼 매물이 귀한 시장에서는 이게 그냥 지나가다가 나오는 매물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, 그러니까 그런 취지에서 일 층에 부동산 중개업소 개업을 하는 게 유리하다라는 의견 또 드리면서 또 막 <laughs> 네, 이천 일 층에서 하고 있는데
라고 이 층에서 <laughs> 업무를 하고 계시는 <laughs> 이제 의견을 내다 보니 굉장히 이렇게 어려워지네요.
굉장히 어려웠어요. 네. 근데 사실은 이제 오히려 저희가 특이한 케이스고, 그죠?
그 저희가 케-, 특이한 케이스죠.
지금 한 열 명한테 물어보면은 사실 이제 일 층에서 안 해도 돼 라고 말하는 중개사분들이 좀 적을 거예요, 진짜. 거의 대부분 한두 명 될 거예요.
한 열 명 중 한, 한두 명?
근데 저희가 근데 둘 다 좀 특이한 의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저도 지금 굉장히 힘들었어요, 의견을 말씀드리는 게. 근데 그리고 이제 원래 그 장안동 비티에스께서 준비해 주신 이제 주제가 뭐 지하철 출구 앞 사무실과 뭐 골목 안쪽 사무실, 그리고 유튜브 마케팅 대 블로그 마케팅, 또 직방 다방 대 네이버, 또 기존 사무실 인수 대 무권리 새로 시작, 이런 다양한 주제들을 준비해 오셨는데, 또 저희가 또 too much talker다 보니까 주제 하나하나에 지금 또 많은 시간, <laughs> 많은 얘기를 드려서, 근데 이 주제들이 근데 뭐 간단히 끝낼 수 있는 주제들이 아니에요.
네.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정답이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요 주제에 대해서 우리 또 시리즈물로 또 다음에 또 신입 중개사분들 도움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이게 또 많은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, 아무튼 일 층 부동산, 이 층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, 그러니까 일 층 또는 일, 이 층, 일 층 외 부동산이죠. 일 층 외 부동산. 그러니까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온라인 마케팅이 요즘 워낙 활성화돼 있고, 온라인 마케팅으로도 충분히 매출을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 마케팅에 집중을 하려면은 사실 일 층에 꼭 있, 있지 않아도 된다. 그러니까 이 의견인 거고, 근데 일반적인 그 아직 소비자들은 그 일 층 부동산에 대한 인식이 좀 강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부동산 중개업소라고 하면 이렇게 생겨야 돼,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있기 때문에 그 동네에서 뭔가 그 전문성을 띠고 오랫동안 할 생각이라면 일 층 부동산이 유리한 측면이 아직은 많다. 아무리 온라인화 됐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중개시장이 그렇게 다 넘어가진 않은 상태라 뭐 그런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다소 좀 모험적이고 이런 게 싫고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일 층 부동산 중개업소로 시작하는 것도 지금 시장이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의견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 장안동 비티에스랑 같이 또 전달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장안동 비즈니스 너무 적응이 안 되는데요.
네.
제가 이제 마음 살짝 살짝 그거 한번 할게요.
네. 마무리, 마무리 인사. 네. 네.
또 이렇게 브이에스 형식으로 궁금한 것들 있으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걸 가지고 또 네, 즉흥 찬, 찬반 토론을 한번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. 음. 즉흥 영상. 음. 네.
<laughs> 그러니까 규칙을 저희끼리 나름대로 정해서 어, 다음에는 조금 더 어, 규칙적인 <laughs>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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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알겠습니다. 뭐 그러면 오늘 장안동 비티에스가 영상 마무리 해주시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주제는 더 신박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